오늘은 그래서 이제 아르헨티나의 여러 측면들이 되게 많죠. 그 중에서도 일단은 심각한 경제부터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영상이죠?
뭐지?
돈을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보면은. 그런데 안 받아요.
돈을 다시 넣는데?
안 받아. 돈을 안 받아요, 보면은. 예.
돈이 필요 없대.
<laughs>
뭐지?
이 영상은 이제 아르헨티나 옆에 있는 이제 파라과이에 있는 이제 한 마트에 CCTV에 찍힌 영상입니다. 마트에 강도가 들었어요.
강도예요?
강도예요?
네, 이 강도가 이제 딱 해놓고 돈 내놔 라고 하니까 직원이 거기서 돈을 꺼내서 이렇게 줬는데 그 꺼내준 돈이 아르헨티나 돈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갖기 싫다.
그래, 난 안 받아.
야, 이제 강도도 환율을 알아야 할 수 있는 세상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돈 가치가 너무 떨어지니까 실제로 그 돈 가지고 뭐 하지? 그러면 도배를 해볼까? 정도가 제일 현실적일 것 같은.
아예 그렇게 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페소 가치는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2023년 2월 달에는 이제 1달러에 180페소로 이제 바꿔줬습니다. 참고로 아르헨티나는 이제 고정 환율이에요. 딱 정해져 있는데, 그런데 2024년 2월 지금 현재는 얼마냐 하면은 830페소입니다. 와. 내 돈 가치가 확 녹아내린 거죠. 달러 가지신 분들은 좋죠. 그 와중에 이제 뭐 물가 상승률도 어마어마하죠. 2023년 1월 대비해서 2024년 1월 1년 사이에 아르헨티나 물가 상승률은 무려 254.2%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물가가 평균적으로 2배 이상 이렇게 올랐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갖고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오히려 돈이 아니고 물건이죠. 그럼 물건이 있을 만한 곳, 뭐 쓰레기 매립장, 버려진 창고 이런 거를 열심히 뒤져가지고 뭔가 팔 게 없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와중에 이제 뭐 물건을 안 사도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야. 네.
다 무료 급식소에 이제 줄을 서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아, 물가가 많이 올라서 힘들겠다가 아니고 하루하루 삶을 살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곳이 이제 아르헨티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르헨티나도 나라잖아요. 그럼 나라면 이런 상황에서 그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보통 통화정책이라든지 조치를 취하죠. 제일 대표적인 것이 기준금리를 이제 올리는 거죠. 그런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현재 한국은행에서 정한 기준금리가 3.5%입니다. 그러면 이장원 씨,
네.
이쪽으로 질문 간 거 보니까 좀 난이도가 있는 질문입니다.
맞아요.
어려운 건가 봐.
숫자 얘기 나왔어요.
대한민국은 3.5%. 그러면 아르헨티나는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38.
38.
38.
은근 이 통이 좀 작으세요.
38%.
이 단위 통이 그럼요.
더 높다고요?
이 아까 물가 상승률이 몇 프로라고 했죠? 254%. 그러면 단위수가 세 자리면 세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138%.
그 근처 133.
와.
예.
금리가 133이야? 야.
여러분들 은행에 돈 맡기면
1,000만 원 맡기면은 한 2,300 들어오는 거네.
그렇죠. 아주 즐거운 나라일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기준금리를 올려도 물가가 안 잡혀요.
왜 그러지?